왜 저만 찍어요? 같이 나오게 해야지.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 찍어, 얘기해.
이권다툼의 이프로입니다. 저희가 그 송추에 날 찍어야 송추 평양 면옥 맞아?
어, 맞아.
네, 거기 와서 먹고 평냉투어 하다가 그냥 돌아가기 좀 아쉬워가지고 의정부 부대찌개를 한번 가자고 얘기가 나왔어요.
오뎅집.
오뎅식당.
식당.
그러니까 오뎅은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부대찌개 집 이름이 오뎅식당이래요.
사실 부대찌개를 가장 먼저 시작한 오뎅식당으로 우리 허영만 선생님의 만화에서도 나온 정말 맛있는 부대찌개 집인데, 어릴 때 자주 갔었는데 이제 꽤 많은 시간이 흐르고 여기 근처니까 다시 한번 가서 먹어보자. 맛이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그리고 진짜 원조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체험해보자 해서 학창시절보다는 20대 딱 극초반 친구들이랑 차 막 처음 차 사고 막 이랬을 때 친구랑 차 타고 놀러 갔다 오면서 들리고, 의정부 사는 친구들 따라서 가서 먹기도 하고, 16년 전에는 부대찌개로는 따라올 데가 없었어 아예.
그러니까 학창시절의 추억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옛날 맛이 좀 기억이 나나?
부대찌개가 보통은 조금 햄 들어가고 고기도 들어가고 라면도 들어가고 막 치즈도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좀 느끼하거든.
네. 원래 그 부대찌개가 부대끼다 해서 부대찌개예요?
근데 약간 해장국 먹는 것처럼 개운한 느낌이 강했던 부대찌개였지. 그래서 내 기억에 많이 남았고, 우리 빠지 얘기 많이 했잖아. 내가 여기 올 때 빠지 갔다 와오면 기운 빠지잖아.
네.
왜 힘 빠지고 막 빠지니까 힘 <laughs> 지쳤을 때 이제 딱 먹잖아.
아, 그래서 빠진 거야?
보양식은 아닌데 햄으로 보양하는 느낌. 햄 보양 끝내줘.
아.
자, 지금 의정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의정부의 오뎅식당으로 가시죠.
관계물 리포터!
예!
의정부가 나왔습니까?
예, 이제 곧 있으면 의정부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긴박한 순간. 옛날에는 그냥 딱 할머니 혼자서 하는 식당 같은 느낌. 이게 완전 기업. 가보자.
아, 근데 여기 이거 당일 주문량만 제조해서 출고하네. 다르네, 진짜.
와, 의정부도 진짜 오랜만이다.
야, 이 약국도 오래된 것 같다.
그러니까.
여기네. 여기가 본점이라는 거잖아.
이거 아닌데?
아니야?
그치. 우리 본점으로 가야 돼.
아, 별관? 우린 본점으로 가야지. 저기네, 저기.
아, 저기다.
소세지 구이랑 부대볶음 뭔 차이야?
아, 소세지 구이는 말 그대로 소세지를 구운 거고, 부대볶음은 이제 각종 야채, 소세지, 햄사리 해가지고 조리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저희
매콤하게 소세지 야채 볶음 얼음 버전이라 보시면 돼요.
아.
저희 3인 한정 세트 우선 주세요.
세트로 하나
네. 반찬이 그대로야. 반찬 그대로야. 엄청 미필해서 먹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좀 달라요.
뭐가 달라요?
지금 저는 냉동되어 있는 얼음끼를 마시고 그 당시엔 그런 게 없었어요. 얼음이 이렇게 살얼음 껴있잖아요.
그러네.
이런 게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소고기도 생고기였어요.
아, 그래요?
네, 생고기였어요, 진짜로. 햄 안 쓰셨던 걸로 아는데.
아.
진짜 미국 햄만 쓰셨어요. 예전에 뉴스에 한번 TV에 나오셨는데 옛날에 그 있지, 이렇게 여는 냉장고 거기 열면은 진짜 미국 햄만 있었어.
네. 궁금해서 그런데 왜 오뎅 식당이에요? 아,
아, 볶음이 원조네.
그러네. 많이 달라 하면 요만큼, 보통은 요만큼. 처음에만 가능하고 더 먹고 싶으면 따로 시켜야 돼.
와, 너무 기대된다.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조금 더 쫄아가긴 해야 되는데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개운하잖아. 뒤끝 어때? 느끼하다가 아니잖아. 야, 햄 이렇게 들어가고 고기 이렇게 되는데 뒤에 깔끔하게 떨어지잖아.
깔끔하네. 맛있다, 야. 이 햄의 느끼한 게 올라오지 않네.
전혀 올라오지 않아. 여기는 느끼한 게 없다니까?
시원하다. 오. 그럼 어때? 옛날랑 똑같아요?
좀 더 익어봐야 알겠지만 개운한 건 변하지 않았어.
응.
확실한 건 내가 아직도 잊지 않는 건 개운한 거. 그러니까 부대찌개답지 않게 개운해.
개운하다.
약간 가벼운 육개장 먹는 거 같은 느낌 살짝 있잖아. 파게장 이런 거 먹는 느낌.
맞아.
근데 여기의 비법은 이거야. 요즘에는 많이 해.
네.
요즘에는 이제 부대찌개 집들이 이걸 다 하는데 옛날에는 여기만 이런 게 들어갔어. 아, 희한해. 햄, 베이컨 막 소고기 막 다 들어갔는데 느끼할 수 있는 건 다 들어갔는데 안 느끼해.
칼칼한데 매우면 너무 힘들더라고.
근데 맵진 않잖아. 내가 여기 부대찌개를 알고 다른 가게 부대찌개 잘 안 먹는 이유가 뭔지 알아? 갈증이 나. 자꾸 이게 생각이 나니까 아씨, 오뎅집 가고 싶다. 오뎅 그 식당 가고 싶다. 이 생각이 자꾸 드니까 다른 데 부대찌개 먹는 게 좀 별로 재미가 없는 거야. 의정부 부대찌개 골목, 그리고 거기에는 가면 오뎅 식당을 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냥 약간 구전처럼 옛날 전래동화처럼.
맛있네요.
나 저도 맛있게 먹었어요. 우리 재훈 씨가 지금 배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많이 나왔었어요.
야, 이거 배가 많이 나왔는데요?
야야야야. 나는 근데 처음 와본 입장에서는 다르네, 의정부는.
다르지. 내가 말했잖아. 확실히 달라.
이게 일반적으로 먹는 부대찌개 집하고 프랜차이즈 집하고는 달라, 확실히.
나는 좀 충격적이야 사실. 이렇게 지금 전국적으로 막 배달을 나가고 레토르트로 사 먹고 있는 와중에 오뎅집을 모른다?
그지?
오뎅 식당을 모른다? 아, 좀 충격적입니다 진짜.
블루리본이 몇 개냐 지금.
와, 12개의 블루리본. 근데 확실히 클래스가, 그러니까 재료의 조금 변화나 뭐 분위기, 식당의 분위기는 좀 많이 바뀌었을지언정 클래스는 그래도 영원하다.
영원하다.
한 번쯤 해볼 만한 경험 아니에요? 이런 부대찌개 먹어본 적 있어요?
맛있어. 아니, 처음 먹어봐.
진짜? 나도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뭐 김치 들어가고 깔끔하고 안 느끼하고
그리고 다짐 저거 뭐야 이름?
민지.
민지.
자, 이제 이거 시켜야죠.
아, 철판 부대볶음?
미친 새끼 이상한 새끼인데 저거.
아, 저거는 갔다 온 사람이 댓글 남겨줘요.
생각보다 이 여기를 오는 게 힘들어서 그래.
아, 의정부까지 뭘 하러 오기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송추 계곡이다 가서 냉면이나 여기 오는 거야.
뭐 할 게 없잖아. 하러 오기가 애매해요. 그렇지.
둘 중에 하나.
그렇지.
20분밖에 안 걸려.
청평이나 양평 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오기도 괜찮아서 내가 레토르트를 한번 안 먹어봤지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와서 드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냐면 불색이나 이 철판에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맞아. 화구나 뭐 이런.
그리고 육수도 여기서 주시는 육수가 그 맑은 육수 그거 있는데 그거랑 해서 먹어야 맛있어요. 근데 워낙 유명한 식당이라서 아마 대부분 드셔보셨을걸?
여기 우리 데려왔으니까 당신이 계산해.
아, 그랬습니다.
네.
어차피 우리 카드로 할 거니까.
<laughs>
<laughs> 가시죠.
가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